무더위에 잘 지내셨습니까? 지난 시간에 와서 영생에 대해서 네 가지 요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잘 기억하십니까? 영원한 생명이 어렸을 동안에는 그냥 영원한 생명, 영생이 그냥 영원한 생명이라 이렇게 알고 있었는데, 아, 영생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구나. 그러니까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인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이 영생을 가진 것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한 것처럼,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이기 때문에 그 영생을 내가 모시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인간이 영과 혼과 몸으로 되었기 때문에 먼저는 영 안에 모시고 혼 안에 모시고 몸 안에 모시는 것. 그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들이 거듭남과 성령 세례 성령 충만을 받으면 영과 혼과 몸 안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해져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충만하니까 뭐예요? 그냥 흘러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생명이 흘러나와요. 내 말이 곧 영이요 생명이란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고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냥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해하라로, 용서하라로, 오른뺨 맞으면 왼뺨 돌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누가 너희를 핍박하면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네 염려를 내게 맡겨라. 이게 그냥 흘러나와 버린단 말이에요. 왜요? 그게 내 생명이 돼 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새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새는 조금 있으면 뭐예요? 나는 것으로 그 특징이 나타납니다. 물고기의 생명을 가지고 태어난 물고기는 조금 있으면 뭐예요? 헤엄치는 것으로 이제 자기 생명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나타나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풍성한 사람들은 풍성한 생명이 그냥 날 통해 나타나 버려요. 갓난애기를 보세요. 아직은 그 안에 생명이 없어요. 모든 사람은 마귀로부터 났다 그래요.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마귀 생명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근데 아이들조차도 아직 마귀 생명, 곧 죄가 나타나질 않아요. 근데 조금 성장하니까 뭐예요? 나타납니다. 짜증으로 나타나고 불평으로 나타나고 시기 질투로 나타나고 욕심 부리고 샘내고 이런 것들로 나타나 버린단 말이에요. 왜요? 그 생명이 안에서 자랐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똑같아요. 하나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은 그 생명이 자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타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제 하나님의 생명이 마음껏 나타나야 돼요.
이해하는 생명이, 용서하는 생명이, 판단 정죄하지 않는 생명이, 항상 기뻐하는 생명이 마음껏 나타나야 돼요. 근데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여전히 마귀 생명이 나타나요. 염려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간음하고 술 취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마귀 생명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아니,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 생명만 나타나야 되는데 여전히 마귀 생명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 그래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너희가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의와 진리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는데 내 옛사람을 부인하는 삶을 안 산단 말이에요. 내 과거의 생명, 마귀 생명, 죄를 뭐예요? 죽은 시체로 여기 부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나를 따르려거든 너 자신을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그렇게 나를 따르라 그러는데 이렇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이 없어요. 자기 생명, 그러니까 너희 생명을 구원코자 하면 잃으리라. 그러니까 내 생명, 마귀 생명 구원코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 생명 다 잃어버려요. 근데 너희 생명을 잃고자 하면, 너희가 가지고 있는 마귀 생명, 죄를 잃고자 하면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도 마귀 생명을 버리는 사람이 없어요. 여전히 마귀 생명 가지고 살아요. 그냥 무슨 일만 있으면 염려하죠, 불평하죠, 원망하죠, 판단하고 정죄하죠. 그렇게 사는 삶을 언제까지 살겠냔 말이에요. 왜? 자기가 누구라는 걸 모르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제가 요즘 그래서 애들한테도 미운 오리 새끼 얘기를 많이 해줘요. 아니, 백조가 자기 미운 오리 새끼인 줄 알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리짓 하려니 얼마나 힘들어요. 백조가 오리처럼 걸으려고 하니 얼마나 힘드냔 말이에요. 그러면서 힘들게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빨리 눈을 떠야 돼요. 난 백조였구나. 그러니까 뭐예요? 이제 백조처럼 우아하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모습 속에 옛날 습관돼 있는 그 미운 오리 새끼의 모습이 나올 때마다 난 백조지 하고 뭐예요? 부인해야 되잖아요. 이게 뭐가 어렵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는 사람이 염려가 나면, 아, 이거 내가 아니지. 염려하는 옛사람 이미 죽었지. 이건 마귀 생명이지. 떠나갈지어다. 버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죽노라 고백을 해야지 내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탄생이 되거든요. 근데 이 싸움은 안 하고 평생을 예수 믿는다고 교회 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변화가 없는 거예요. 50년을 믿고 60년을 믿어도 어떤 환경이 되면 벌써 불평 나오죠. 짜증 내죠. 혈기 나오죠. 왜? 이런 훈련을 받지를 않았단 말이에요. 갓난 애기들이야 소변 대변을 못 가리니까 당연한 거지만, 아니 60이 됐는데 소변 대변을 못 가려요. 이게 참 답답한 일 아닙니까? 아니 60살, 50살이 됐으면 40살이 됐으면 이제 소변 대변은 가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교회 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는데도 여전히 소변 대변을 못 가리고 있다는 것이란 말이에요. 내가 네 앞에 생명을 놓고 사망을 놓고 내가 네 앞에 복과 저주를 놨다. 뭘 선택을 해야 돼요? 당연히 생명을 선택하고 복을 선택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선택하는 수준이 없는 거예요. 왜? 갓난애기니까는요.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지 말아라. 당연히 항상 기뻐하라를 선택해야 되는데 아직 이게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소변 대변을 못 가리니까 항상 기뻐하지 말라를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미워하라, 미워하지 말아라, 미워하지 말아라를 선택해야 되는데 미워하라를 선택하는 사람들 아직 소변 대변도 못 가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
자기 신앙이 지금 아직 소변 대변도 못 가리고 있는 신앙인 걸 모르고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래요. 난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볼 때는 야, 너 지금 젖먹이야. 너 지금 갓난애기야. 너 지금 소변 대변도 못 가려. 이 얘기를 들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생에 대해서조차도 그냥 영원한 생명이 영생인 줄만 알고 있단 말이에요. 영생이 예수라는 것도 몰라요. 영원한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천국은 네 마음 안에 있느니라. 천국은 침노하는 자마다 빼앗느니라. 그러니까 이 영원한 생명이라는 게 하나님의 나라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영생이 예수인 것처럼. 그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되잖아요. 여러분의 영 안에 임하고 혼 안에 임하고 몸 안에 임하고. 그래서 주기도문이 뭐예요? 나라에 임하옵시며. 이걸 가르쳐 줬어요. 이것조차 몰라요. 영생을 취하라고 그렇게 성경은 얘기를 하는데, 아니 가지고 있는 영생을 왜 취해야 돼요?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물어볼 생각도 안 해요. 아니 성경에는 분명히 영생을 취하라 그랬는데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무슨 말씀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뭐예요? 알려줄 거 아니에요. 영생은 영원한 생명만이 아니야. 예수가 영생이고 풍성한 생명도 영생이고 하나님의 나라도 영생이야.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데 궁금해하지도 않아요. 그냥 내가 아는 지식으로 끝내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치원에서 사계절 배워놓고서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대요. 그러니까 칭찬받는 거예요. 야, 똑똑하다. 그래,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어. 잘 배웠다. 근데 어떤 아이가 그래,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어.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 거야. 그랬더니 이게 무슨 소리야? 그러는 거야. 아니 사계절만 있지 무슨 우리나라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어. 얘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예요? 자기 생각을 깨지 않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는 게 옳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무엇을 안다 그러면 마땅히 알 것을 모른다, 성경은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잘 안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직 모르는 게 얼마나 많이 있냔 말이에요. 그리고 우기는 거예요. 사계절이 무슨 응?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냐고. 그냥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있다고. 이렇게 우기는 사람 너무 많아요. 제가 이제 영생이, 영원한 생명이 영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영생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영생이고 이 풍성한 생명이 영생이다 그랬더니 아니 그런 게 어디냐는 거예요. 아니 영원한 생명 그냥 영원한 생명이지 무슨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이냐고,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 영생을 얻은 거예요. 왜? 예수님 안에만 영원한 생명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조차도 뭐예요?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이렇게 편협돼 있어요. 좁아요. 내가 아는 것만 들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을 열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뭐예요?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맞아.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구나. 그리고 봄에는 초봄이 있고 봄이 있고 늦봄이 있구나. 계절학적으로, 천문학적으로, 기상학적으로 이런 내용이 있구나. 이것까지 아는 거예요. 사실 봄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겨울 지난 게 봄이지. 우리나라 사계절 중에 첫 번째 오는 게 봄이야. 요 정도도 훌륭한 거예요. 보통 사람은 아니 봄은 봄이지 무슨 봄이 다른 내용이 있어? 이럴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봄 안에 뭐예요? 천문학적, 기상학적, 계절학적 의미가 다 달라요.
그 시기까지도 다 논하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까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걸 누가 안다고 얘기를 하면 그런 게 어딨어? 그건 뭐예요? 자기가 편협되어 있는 것이에요. 마음을 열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제가 전하고자 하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 최고의 삶인 줄 알고 있어요. 주님을 위한 삶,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을 가장 뛰어난 신앙으로 알고 있어요. 물론 어렸을 동안에는 그게 최고의 신앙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이 뭐예요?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산 것 같이 너희도 나로 인하여 살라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건 여러분, 주님을 위하는 삶하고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은 이건 완전히 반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님을 위하는 삶을 살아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마음으로 내가 노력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수준에서 뭐예요? 내가 완전히 없어진 사람들은요, 더 이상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삶을 못 살아요. 왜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무리 드려도 하나님이 받지 않는다는 걸 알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 안에서 제사를 40년을 드렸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한 거예요. 모세가 가르쳐준 대로 동물을 잡아가지고 피를 내서 그렇게 40년을 하나님께 제사 드렸어요. 사도행전에서 보니까 난 받은 적이 없다는 것이. 너희가 레판의 별과 몰록의 장막에게 제사를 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분명히 그들은 하나님께 드렸는데 왜요? 내 마음으로 드린 거예요. 땅에 있는 소산으로 카인이 가장 좋은 걸 하나님께 드렸어요. 안 받았어요. 왜요? 땅은 이미 저주받았거든요. 저주받은 데서 나온 것으로 하나님을 드려요? 하나님 그거 안 받아요. 그래서 피해 제사만 받는 거예요. 우리는 내 마음으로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겠지, 아 요렇게 하면 하나님이 즐거워하시겠지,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겠지 하고 얼마나 많은 행위를 했냔 말이에요. 하나님이 전혀 안 받아요. 그러니까 저들이 열심을 품고 나를 섬기나 지식을 쫓은 것은 아니다. 자기의 의를 세우고자 하나님의 의에게는 힘써서 복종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루신 사실을 믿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아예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겠지. 그건 다른 종교예요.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이 나타나는 삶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든 목적이 뭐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을 주셔서 그 생명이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말씀이 여러분 안에 들어와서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고 범사에 감사하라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안에 없는 게 어떻게 나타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먼저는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셔야 되는 것이에요. 그 생명을 받은 사람만이 그 생명이 나타나게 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깨달은 사람들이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을 살아요.
주님을 위하는 삶이 아니에요. 아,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겠지. 이렇게 하라, 하지 말라, 버려라, 지켜라는 말씀을 내가 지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이게 내 의란 말이에요. 내 열심이에요. 물론 이 열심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깨달아요. 나는 할 수 없구나. 그리고 내가 하는 건 하나님이 기뻐받지 않는구나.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 거구나. 그래서 그분이 시작하셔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내 신을 네 속에 둠으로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그러니까 지키는 주체가 바뀌어지는 거예요. 옛날에 내가 지켰지만 이제는 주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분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라는 건 주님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주님이 움직이지 않으면 못 움직이는 단계가 되는 거예요. 그전에는 주님이 움직이든 말든 신경 쓸 게 없어요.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섬겨드리면 되거든요. 우리 아내들의 입장에서는 남편을 위해서 사는 사람, 그러니까 남편을 사랑해서 사는 사람하고 남편으로 인하여 사는 사람하고 이건 천지 차이예요. 내가 남편을 사랑해서 남편을 위해서 사는 것은 남편이 뭘 좋아할지를 알고 내 편에서 내가 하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남자하고 여자하고 좌담 프로에 나와가지고 행복한 가정으로 이제 소개가 됐어요. 그랬더니 남자가 하는 말이 이 여자는 내 말을 결혼해서부터 들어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분명히 인고 부부 화목해가지고 불러낸 거란 말이에요. 근데 남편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자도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 사회자가 물어봐요. 아니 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직장에서 돌아오면은요 수정과 냄새가 난대요. 그래가지고 참 냄새가 좋아가지고 여보 한 잔 줘 그랬더니 아이고 식사하기 전에 드시면은 밥맛 없어요. 밥 드신 다음에 드세요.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매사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유 나는 시계를 갖고 싶어. 아유 요즘은 촌스럽게 무슨 시계예요. 핸드폰 가지세요. 핸드폰을 사준다는 거예요. 모든 게 뭐예요? 자기한테 맞춘 거예요. 내가 남편이 원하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했다는 것이에요. 이걸 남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여자는 내 말을 들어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는 뭐예요? 자기 남편의 말대로만 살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을 위하는 삶이라는 게 이와 같다는 것이에요. 내가 주체가 돼가지고 어떨 때는 기뻐했다가 어떨 때는 기뻐하지 않았다가 이거는 뭐예요? 내가 주님을 위한 삶이에요. 이건 내 마음이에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아니 교회 가고 싶으면 가고 안 가고 싶으면 안 하고, 아니 십일조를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안 드리고 싶으면 안 드리고, 봉사를 하고 싶을 때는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고, 모든 게 뭐예요? 자기가 주인이에요. 주체는 자기란 말이에요. 그래 놓고선 자기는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살고 있다 그래요. 근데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건 달라요. 아내가 남편으로 인하여 산다는 건 남편이 내 머리가 돼서 머리로부터 마음과 생각이 나온단 말이에요. 모든 게 남편이 주예요. 남편이 시키는 대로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범사에 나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 길을 지도해 주리라 말씀한 것처럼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사람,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은요, 모든 것이 주님이 주체예요. 그래서 주님께 물어보기만 한단 말이에요. 어린아이처럼. 그러니까 너희가 갓난아이들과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이건 전인구원 받기 전에는 이 단계는 꿈도 꾸지 못해요. 전인구원을 받아야지 내가 갓난아이처럼 돼요. 모든 게 새로워졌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새로 배우는 거예요. 갓난아이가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엄마가 가르쳐주는 대로 엄마의 인도를 받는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갓난아이가 되면은요, 이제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 돼요. 범사에 모든 걸 주님께 의뢰해요. 주님, 내가 이럴 때 어떻게 하길 원합니까? 그럼 주님이 마음 안에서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이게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요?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인하여 살리라. 주님을 먹어야 되는 것이. 주님을 먹는다는 게 뭐예요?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에요. 그러니까 생명의 떡, 그러니까 나를 먹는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을 내가 그냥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말씀으로 인하여 사는 것이에요. 이해하라는 말씀이 내 안에 마음에 아멘하고 들어오잖아요. 이해하라가 나와요. 이게 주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라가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생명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러한 삶까지 우리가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전인구원을 받기 전에는 이러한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단계가 있는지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신앙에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도전을 드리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런 삶도 있다는 것이에요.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왜요? 나를 먹는 그 사람이라는 건 주님의 모든 말씀을 내가 먹는 거예요. 아멘으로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을 그냥 받아들였어요. 그랬더니 이 말씀이 뭐예요? 생명이거든요. 나타나요. 먹은 게 나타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마음의 씨앗을 심으면 열매가 나오는 것처럼 항상 기뻐하는 말씀이 이제 내 안에 들어오잖아요. 나타나 버려요. 근데 이거는 전인구원 받기 전에는 불가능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거듭났어도 항상 기뻐하는 말씀을 아무리 여러분이 먹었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았어요. 근데 열매로 안 나타나요. 왜요? 길가밭, 돌짝밭, 가시떨기 그 밭이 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마음 안에서는 열매가 나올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할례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죽고 새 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마음이 되는 거예요. 이 마음에다가 이제 심겨지니까 뭐예요? 이제 나타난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것도 나타나는데 어떤 것도 안 나타나요. 왜요? 죄의 몸 때문에. 성령 충만까지 받아야 돼요. 몸까지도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이 내 영 안에, 혼 안에, 몸 안에까지 들어온 사람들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풍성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뭐예요? 이해하라 그러면 이해가 나와요. 그냥 주님께 오 주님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네가 용서해. 그러면 그냥 용서가 나와요. 빛이 있으라 그랬더니 빛이 생겨버리는 것처럼, 바다는 묻을 드러내라 그랬더니 그냥 땅이 드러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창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 내가 이럴 때 어떻게 해요? 그럼 네가 그냥 기뻐해. 네가 이해해줘. 그럼 들리는 순간 그냥 나타나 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주님을 먹는 사람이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 삶으로 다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산까지 와야지만이 주님 오실 때 들림받고 이 땅에서 1000년 동안 왕 노릇해요. 이 수준 되지 아니하면 다 남겨집니다. 주님 오실 때가 사실 너무 가까워서 저는 뭐 지금 뭐 한 달에 한 번씩 전주, 광주 이렇게 내려가지만 이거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왜요? 이 단계까지 들어와야지 왕이 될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왕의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이 이거 관심 없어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계절이 아무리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 그래도 그런 게 어딨어 그러고 있는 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마음을 활짝 여시고 오늘 들은 바 말씀, 아, 내가 이제 더 이상 주님을 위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 삶이구나. 이건 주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이에요. 그럼 그분이 내 안에서 나타나기 위해서는 의지하는 수밖에 없어요. 갓난아이 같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예요? 난 아무것도 스스로 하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보여주신 대로 들려주신 대로만 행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수준이 그 수준이에요. 이게 갓난아이 수준이에요. 사실 여러분이 그 수준까지 가셔야 돼요. 하나님, 우리가 진정 이 예배 또 이 신회를 통하여 이런 믿음으로 들어가길 원합니다. 주여 한번 외쳐 기도합니다.